여러분, 부모님이랑 같이 여행 가본 적 있으시죠? 차 타고 기차 타고 혹은 비행기 타고 목적지가 어디든 부모님이랑 함께한다는 사실만으로도 특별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들이 모여 나중에 돌아보면 참 소중한 추억이 되잖아요. 저도 그래요. 아버지, 어머니 두 분 다 연세가 있으시니까 지금 아니면 안 된다는 마음으로 가끔 시간을 내서 여행이나 나들이를 계획합니다. 근데 말이죠. 그렇게 좋은 마음으로 떠났다가 마음이 무겁고 심지어 다음엔 가기 싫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분명히 사랑하는 부모님인데 함께 있는 게 불편해지는 상황이 찾아오는 거죠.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 아버지와 여행을 다니면서 겪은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지도 모르는 순간들. 혹시 여러분도 부모님과 여행 가서 이건 조금 하고 마음속에서만 삼킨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고 여러분은 어떻게 하셨을지 꼭 알려주세요. 저는 부모님이랑 아주 자주 보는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명절, 생신, 특별한 기념일 같은 때는 꼭 찾아뵙습니다. 그 외에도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여행이나 나들이를 함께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어릴 땐 가족여행이라는 게 거의 없었거든요. 아버지가 늘 바쁘셨고 주말에도 일을 하실 때가 많았어요. 저도 학교 다니느라 바쁘고 그래서 가족끼리 어디를 간다는 건 손에 꼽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버지는 은퇴를 하셨고 저도 제 생활에 조금 여유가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 그때 못한 걸 지금이라도 해보자 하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여행을 준비하면서는 설레죠. 맛집도 찾아보고 가볼 만한 곳도 검색하고 이번엔 부모님이 좋아하실까 하면서 동선을 짭니다. 그런데 이 설렘이 어떤 순간부터는 부담감으로 바뀌는 때가 있습니다. 저랑 부모님은 생활 방식도 가치관도 예절에 대한 기준도 꽤 달라요. 특히 공공장소에서의 행동에 대해서는 차이가 큽니다. 저는 조금 조심하는 편인데 아버지는 신경을 거의 안 쓰시는 편이죠. 그게 편할 때도 있지만 가끔은 그게 저를 곤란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어느 날은 부모님과 함께 한식집에 갔습니다. 점심시간이라 손님이 많았고 옆 테이블에는 아이들과 함께 온 가족, 맞은편에는 조용히 식사하는 중년 부부가 있었습니다. 음식은 맛있었고 대화도 무난했어요. 그런데 식사를 마친 아버지가 주머니에서 이쑤시개를 꺼내셨습니다. 여기까진 괜찮아요. 보통 다들 잠깐 쓰고 말잖아요. 근데 아버지는 이쑤시개를 물고 이를 쑤시면서 고개를 이리저리 움직이셨습니다. 그 모습이 꽤 길었어요. 일 분, 이 분, 오 분이 지나도 계속하고 계셨습니다. 옆 테이블은 아직 식사 중이었고 저도 반찬 몇 가지를 더 먹고 있었는데 아버지의 손동작이 자꾸 눈에 들어오니까 포크나 숟가락을 드는 게 망설여졌어요. 제 속마음은 이랬습니다.
아버지, 제발 이건 화장실에서 하시면 안 될까요? 하지만 그 자리에서 직접 말씀드리면 분위기가 확 깨질 것 같고 아버지가 왜 별것도 아닌 걸로 그러냐고 하실까 봐 참았습니다. 이건 처음 있는 일이 아니었어요. 예전에도 가족 식사 자리에서 아버지가 이쑤시개를 오랫동안 사용하셔서 저 혼자 속으로 답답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말 못하고 그냥 넘겼죠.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세요? 누군가 식사 자리에서 계속 이를 쑤시는데 다른 사람들도 다 보고 있는 상황. 그 민망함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며칠 전에는 더 난감한 일이 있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근처 유원지로 이동하게 됐는데 아버지가 식당에서 나오자마자 이쑤시개를 꺼내 입에 물고 걸으시더라고요. 그 거리가 꽤 길었습니다. 십 분 정도 걸어야 하는데 아버지는 그 시간 내내 이를 쑤셨습니다. 주변에 육천칠십 대 어르신들이 많이 계셨지만 아무도 그렇게 하고 계신 분은 없었어요. 저는 속으로 혹시 다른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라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참다 참다 제가 말을 꺼냈습니다. 아버지, 치실 드릴까? 그랬더니 돌아온 대답은 됐어 하고 살짝 짜증 섞인 목소리였습니다. 그 대답을 듣는 순간 아, 괜히 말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후로 아버지는 말수가 줄었고 분위기도 조금 싸해졌죠. 가족 여행을 갔을 때 펜션에서 저녁을 먹었습니다. 저를 포함한 가족들은 아직 식사 중이었는데 아버지는 먼저 식사를 마치셨습니다. 그러고는 자리에서 일어나 가래침을 뱉으셨습니다. 그것도 꽤 크게요. 급하게 나온 게 아니라 충분히 자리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다른 사람 눈에 띄지 않게 할 수 있었는데 굳이 식탁 근처에서 하시니까 순간적으로 숨이 턱 막혔습니다. 바로 이어서 코를 푸셨는데 역시나 시원하게 거리낌 없이. 그 순간 저는 그냥 고개를 숙이고 접시에 있는 음식만 바라봤습니다. 이런 일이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반복되니까 솔직히 여행이나 외식을 함께 하자는 말이 점점 부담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아버지 세대에서는 이런 행동이 크게 무례하게 여겨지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예전엔 집이나 마당, 심지어 모임 자리에서도 사람들이 모여있는 데서 이런 행동을 그냥 자연스럽게 했으니까요. 하지만 요즘은 다릅니다. 공공장소에서의 예절이 더 엄격해졌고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는 문화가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갈림길에 섭니다. 이걸 말씀드려야 하나 말아야 하나. 말하면 기분 나빠하실 게 뻔하고 참으면 제 마음이 답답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냥 명절에만 찾아뵙고 여행이나 외식은 줄이는 게 나을까? 아니면 불편하더라도 말씀드려야 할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참으시겠습니까? 아니면 말하시겠습니까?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 분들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